자, 첫 번째 오펜무.
네. 오펜무가 제가 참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.
네. 네네.
네, 저는 이런 거 숨기지 않습니다.
음, 음.
네. 블랙.
그, 저도, 저도 말해야 되는 건가요? 저, 저, 하늘색이요.
어, 하유님도 귀여우시다. 오늘 이렇게 귀에서 속삭여주니까 기분 좋지? 넌 변태야. 뽀뽀를 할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음,
네, 네. 네, 네. 양쪽으로? 음,
음, <laughs>
또? 음,
음, 아,
늘 하시던 욕하시고 마지막에 뽀뽀 쪽 한번 해주세요라는데요.
아, 씹덕 새끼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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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오, 오, 좋다.